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 화요팀은 또 두 번째 시간.
네. 그쵸.
네, 그래서 지난주 한 주는 쉬었어요.
음, 음, 음.
사장님이 제작비가 없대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지난주 한 주는 쉬었고
<laughs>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조회수를 올려보는 걸로.
아, 그러니까. 뭔가 조금 더.
좀 더 자극적인 뭔가가 필요해요.
음, 음, 자극제가 필요하네요.
아니, 자극제야 말고 자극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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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극적인.
아, 음,
네, 그래서 오늘은 화요일 팀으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첫 번째 광고를 지금부터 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돈이 없어요.
음.
그래서 지난주에 한 주 쉬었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광고를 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 임미소 아나운서님께서 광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게 참 너무 감사하게 광고가 붙었습니다.
네.
그리고 평소에 좀 이렇게 우유우유한 거 저 굉장히
음, 음,
맞아요.
좋아하거든요.
음, 음,
담백하고 달달한 거. 그래서 미스터밀크, 제주 성 이시돌 목장, 우유 쿠키 그리고 우유 카라멜 여러 가지가 저희 눈앞에 있습니다.
음, 음,
우유까지 있는데 미스터밀크의 전 제품들은 아름다운 경관으로도 유명한 제주도 성 이시돌 목장에서 사계절 방목하면서 유기농 목초를 먹여서 키우는 젖소의 원유로 만든다고 합니다. 미스터밀크는 제주도의 자가공장을 구축함으로써 유럽의 정통 방식을 도입하면서 재현한 치즈와 아이스크림 그리고 요거트 등의 유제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디저트의 맛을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미스터밀크는 낙농가 및 지역 특산물 농가의 경영 환경을 개선해 주면서 기업과 낙농가가 동반 성장하면서 또 동시에 지역사회 경제 발전에서도 이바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음.
네.
맛도 좋고 의미도
와. <laughs>
먹어봤어요?
좋고
그러니까요.
아,
저는 하나 아까 뜯어 먹었어요.
맛있어요?
네. 하나 뜯어서 먹었어요.
아,
하나 드셔도 돼요.
아,
네네.
우유를 많이 먹어야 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우유를 많이 먹어야 돼요. 우리나라가 우유가 옛날에는 정말 부족했는데 지금 우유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우유를 많이 드셔주세요.
<laughs> 아,
맛있죠.
이시돌 농장?
성이시돌 목장에서
성 이시돌 농장.
네.
방목해서 키운 젖소의 원유로 만든. <laughs>
오.
음, 근데 진짜 맛있어요.
방목해서 키운 젖소가 또
맞아요.
행복하잖아.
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네. 우유 맛이 진해요.
음, 달달하니.
근데 이게 우유가 진짜 맛이 있다. 어떤
음, 음.
네.
우유는 고소하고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 브랜드별로 다 맛 따져서 먹거든요.
아,
그 파스텔이가 왜 비싼지 알겠지?
배 아플 때
음.
그러니까. 비싼 데는
파스텔을.
치즈도 맞아.
다 이유가 있으면 이것도 비싼가?
나는 그게 저온 살균이라서 비싼 게 아니고 맛있어서 비싼 것
맛있던데?
아,
같아.
아, 그러니까요.
저는 배 아플 때 대표 먹어요.
아,
우유를
어, 맞아, 맞아.
우유를?
네네. 항상.
상하 목장도 맛있어.
아,
네,
근데
상하국장 우유도 맛있어.
비싸.
그것보다 더 맛있는 게 제주 성 이시돌 목장 우유라는 거지.
미스터 밀크.
맞아요. 미스터 메이크.
미스터
네.
제주성 이시절.
밀크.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남자는 없지만 미스터
맞아.
아,
밀크라는 거.
<laughs>
<laughs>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안 먹으면 되잖아.
아, 어.
그러니까.
아,
그죠?
근데 맛있어요.
아. 근데
근데 진짜 맛있었어.
근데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아무 데나 다 살 수 있어요? 아, 이거
아,
음, 음.
마트에도 있어요? 마트에도 있답니다. 마트에도. 그래서 근데 좀 비싸긴 하겠다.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맛보면 왜 비싼지 또 알거든.
<laughs> 그건 어쩔 수가 없다. 네.
맞아, 맞아.
근데 특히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방목한 유기농 <laughs> 목초를 방목한
행복한 젖소.
맞아.
아, 행복졌어.
<laughs>
<laughs> 우유를 드시는 게 좋다는 거.
행복소.
네.
네.
저는 이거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우유 하나 드셔주세요.
네.
드실래요, 작가님?
좀 이따 먹을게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왜요, 왜요?
<laughs> 네.
우리가 지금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 이름을 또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잠깐 인사를 하고 지난주 촬영하고 이제 조회수를 보니까 우리 주변 사람들만 본 거잖아요.
음. 그쵸. 네.
우리
네네.
아, 그쵸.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땠는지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일단 모든 촬영을 저희 부모님께서 모니터링을 하세요.
이름부터 먼저 말씀해 주세요. 본인의 이름부터.
<laughs> 네, 저 까먹으시지 않으셨죠? 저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한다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여러분들. 네, 저는 일단 저희 엄마 아빠가 이제 모니터링을 해주셨고요. 재밌게 보셨어요.
음.
약간 항상 이제 건너뛰기 하시던 분들이
진짜?
아, 진짜?
이제 쭉 보셨어요.
음.
딸 나오니까 그런 거지.
근데 딸 나와도 이제 제가 다른 것들을 해도 뭔가 이제 그냥 띄어띄어 이렇게 보시던 분들이 쭉 보시고 어떤 토크를 하는지가 궁금하셨대요.
음.
그래서 이제 꾸준히
음.
혹시 위험한 길로 갈까 봐 걱정하셨던 건 아닐까?
보시는 게 <laughs> 아니, 도대체 우리 딸이 무슨 토크를 할까?
어디서 이상한 소리 안 하나?
그래서 이제 보셨는데 재밌게 잘 보셔가지고 같이 또 다시 이제 제 방을 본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음.
네.
또 우리 유나 씨는
저는 주변 친구들이 어떻게, 아, 네.
미스코리아 이렇게 하고 설명. 이 미스코리아 중요해 또.
아, 저는, 네. <laughs>
중요하죠.
나 사람들이 무슨 얘기할 때마다 예뻐 애들 그럼 항상 이래.
네, 맞아요.
미스코리아가 있어 이렇게 얘기해.
저는 2021 미스코리아 이유나고요. 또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번 방송 한번 진행을 해보고 나서 주변에서 다 너무 예쁘시다고, 진짜 이 이름의 타이틀에 걸맞는 미녀들의 살롱. <laughs> 그래서 사실 내용의 이야기보다는 이 외모에 다 <laughs>
응.
집중가.
시선이 갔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럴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맞아요. 일단 저도 오자마자 이 작가님과 함께 보니까 너무 미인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항상 맞아요, 진짜.
아니, 근데 오늘 하늘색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퍼스널 컬러인가 봐요, 작가님.
이거
비싼 거?
청청, 청청.
비싼 거예요?
보세.
<laughs> 비싼 건 줄 알았네.
근데 귀걸이도 맞추셨어요.
맞아, 맞아. 오늘 색깔도 맞추셨어요.
나 금귀걸이를 하수구에 빠뜨렸어. 그래서 나 이제 금귀걸이 하지 않고 그냥 싼 귀걸이를 하기로 했어요.
헐. 네.
나 지금 금귀걸이가 한 짝씩 있는 게 4개나 있어 지금.
네.
다 잃어버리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나는 싼 귀걸이를 해야 되는 운명이다. 근데 이상하게 싼 건 또 안 잃어버려.
아, 맞아.
그러니까 꼭 산 거는 안 없어.
저도 그래요.
막 떠도 안 없어져요.
맞아, 맞아, 맞아.
왜 그럴까 봐.
그럼 하나씩 언밸런스로.
아니 그러기엔 너무 너무 모양이 너무 달라.
모두가 다르구나.
뭐 하나는 뭐 화이트 도금을 했는데 하나는 뭐 로즈골드라든지 이런 식이야.
그럴 수 있겠다.
저는 그래서 팁이 있는데 저는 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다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귀가 안 보여요. 이쪽에만 하나씩 끼고 다녀요.
귀 꼽는 쪽만.
아, 나는 머리로 가려진 얼굴이 아니야.
<laughs> 네, 잃어버린 건.
아, 한쪽만 이렇게 딱 뭔가 포인트 있게.
<laughs>
이렇게 맞아.
그거 좋겠다.
한쪽만. 맞아.
아, 맞아.
근데 유나는 뭐 얼굴이 워낙
좋겠다.
아, 그리고 이런 이제 얼굴이 한쪽만 해도
되니까 얼굴 보느라고 귀걸이 안 보이지.
응, 응,
저게 유행인가 이렇게 생각해.
맞아.
응, 응,
스타일인 줄 알아.
아니에요.
응, 응, 응.
내가 한쪽만
아니, 남들이 몰라.
아, 얼굴이 곧 유행.
하면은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한다 그래.
그 얼굴보다 귀걸이 안 보여요.
그렇지. 아, 그렇지. 얼굴이 곧 유행이다.
네. 그래서 한 짝씩 귀걸이 착용하는 게 팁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따 얘기하겠지만 김건희 여사가 명품 디올을 많이 입잖아요. 그러면은 완판돼.
맞아요. 근데 이뻐요.
근데 김정숙 여사가 샤넬을 입었잖아?
<laughs> 네.
사람들이 뭘, 저런 사이즈도 나와? 이것부터 물어봐.
응, 응, 응.
그러니까 누가 어떤 걸 하냐에 따라 다른데 유나 씨가 한쪽만 하면은 방이 좋아. 유행인 줄 알아.
저거 뭐야?
그치, 그치, 그치. 저런 것도 있어?
한쪽만 하는 게 유행이야?
어, 어.
이런단 말이야.
핫하다.
작가님도 하실 수 있어요. 한 짝씩.
나는 내가 한쪽만 하면 살에 파묻혔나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이렇게. 아니요.
아이, 그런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작가님 주변 반응도 좀 어땠어요?
네. 맞아요.
우리 주변 반응은 일단 댓글에 나랑 같이 방송하시는 서민 교수님께 서민 교수님 여기가 극락입니다 이렇게
네.
응, 응, 응.
<laughs> 쓰신 분이 계셨고, 그다음에 제일 이제 이거는 나이를 감안했을 때 안 밀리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나한테.
응, 응.
그러니까 저 댓글
그래서 그 얘기는
진짜, 맞아.
아,
나이를 감안하면 밀린다는 얘기지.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밀려.
아니죠.
결론은 그 얘기잖아. 나이를 감안했을 때 안 밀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밀려 이런 뜻이잖아요.
아니, 좋게 달아주세요.
아니에요.
왜 굳이 굳이
에이.
<laughs>
부정적으로
맞아.
그러니까, 이거.
<laughs> 왜 해석을 하시는지.
왜 그런 식으로 말하지? 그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왜 이거 돌려서 까는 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칭찬입니다.
맞아요.
안 돼, 안 돼.
칭찬이에요.
누가 봐도 칭찬입니다.
칭찬이에요. 맞아요.
어땠어요?
아,
이제.
네, 저는 지금 아마운서 임민소라고 하고요. 저는 사실 주변에 하나도 안 알렸어요. 그래서 그런지 주변은 알고리즘이 안 탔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말할까 말까 했는데 부모님한테
말하기엔 너무 많은 걸 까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여기서 핫한 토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아,
<laughs>
부모님한테 뜨면 조금 곤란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는데 뭐 엄마 아빠한테 뜰 때까지 열심히 해야죠.
아, 아,
그게 제 반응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재밌.
지난주에 그래서 조회수는 사실 많이 안 나오지만, 저는 언젠가부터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찍었다면 10,000 이하로는 별로 안 찍어봐가지고 조금
아, 그래요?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당황스러웠긴 했지만
네.
괜찮아요.
음, 음, 음.
<laughs> 앞으로 올라가겠죠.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인기 개그맨 최국이 한 말이 있어요.
음, 음, 음.
뭐라고?
실시간을 하는데 그날따라 사람이 좀 적게 들어왔어. 이렇게 누가 막 속상해가지고 슈퍼챗을 쏘면서 아, 오늘 사람이 너무 적어요. 속상해요. 그랬더니 언제는 많았냐고.
네.
그러더니 갑자기 그 뒤에 여기 들어온 사람들이 더 나빠. 주변에 이거 같이 들어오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 한 명씩
전화해 빨리! 막.
아,
몰고 들어오지.
<laughs> 빵 터졌어요, 저. 그래서 이 보시는 분이 더 나빠요.
아,
주변에 소개하는 게 어려워요?
한 명씩만 해도, 한 사람당 두
<laughs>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명씩만 해도.
많이 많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많이 많이 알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럼요.
네, 맞아.
조댓구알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신청.
무시한다, 무시한다. 아세요?